안녕하세요. 충남 서산시와 태안군 부동산 매물 중개를 전문으로 유튜브 채널 운영을 하는 태안사랑 넘버원 현대부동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이제 전원주택 소식이 되겠는데요. 정말 조용한 곳에 자리를 잡았고, 그리고 이제 햇빛 잘 받는 곳에 있어서 그런지 아늑하고 포근한 기분이 드는 오늘의 전원주택 매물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건축이 된 지는 한 26년 정도 되었는데요. 외벽 벽돌까지 추가로 시공했을 정도인데 아주 대대적인 리모델링을 한 주택이라서 내부를 한번 돌아보시면 손볼 데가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아주 좋은 조건의 주택 매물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수리비 같은 그 추가적인 금액 전혀 치지 않았을 정도로 가격을 대폭 내려서 그 매물로 내놓게 되었습니다. 여러 종류의 그 유실수가 가득한 뒷동산도 있고요. 이제 텃밭까지 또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을 정도로 가꾸면서 시간 보내기 좋은 정도, 그런 정도 조건을 갖췄습니다. 우선 매물 전반에 관한 내용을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태안읍 시외버스 터미널 기준했을 때 13km 조금 안 되는 거리에 있고요. 자동차 기준했을 때 약 16, 7분 정도 걸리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그렇게 멀게 느껴질 정도는 아닌데 이제 초행길은 아마 느낌이 다를 수 있겠죠. 그리고 서산 IC에서 거리는 대략 47km 거리가 나오니까요. 현재 계신 곳에서 거리를 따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토지 면적은 276평에다가 이제 추가로 별도죠. 그러니까 도로 지분이 있습니다. 대지가 199평에 여러가지 유실수를 심어놓은 임야필지 또 면적이 77평 나옵니다. 내부를 둘러보면 약간 아리송하게 생각되는 부분이기도 한데 이게 그 38.7평이 맞나 싶거든요. 아무튼 허가는 그렇게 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내부 구조를 보면 방 3개와 욕실 2곳, 그리고 이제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외부에서 출입이 가능한 창고까지 이런 내부 구조로 건축이 되었습니다. 상수도 사용을 하고요. 지하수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LPG 가스보일러 난방을 하고 있고요. 거실 기준에 했을 때 서쪽 들판을 내려다보고 있는 겁니다. 1999년도에 사용 승인이 돼서 이제 대대적인 리모델링한 주택으로 그 도배 정도는 해야 될 거라고 보고요. 나머지는 새로 손볼 필요가 거의 없는 주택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주택 모습 보고 계십니다. 햇살 잘 드는 그 양지 바른 곳이라는 그 화면만으로도 알 수가 있고요. 뒷산 배경으로 있는 모습이 꽤 안정적이면서 포근한 분위기를 느끼게 해주는 적당한 위치에 그 자리를 잡은 오늘의 주택입니다. 주변에 이제 적당한 이웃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시내에서 멀지도 않고 이제 버스 도로가 앞에 지나는데도 불구하고 주변이 아주 조용합니다. 한 가지 더 이제 주변 환경 아주 깔끔합니다. 요 지점에서 보는 대략적인 경계가 되겠는데요. 집 앞으로 이제 작은 정원이 있고 옆으로는 텃밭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이제 작은 임야가 있는데 텃밭으로 사용하기에는 왔다 갔다 이제 불편한 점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다가는 이제 유실수 같은 그 나무들을 또 여러 그루 심었습니다. 나지막한 동산이 이제 뒤를 받쳐주고 있어서 안정감 확실히 있고요. 무엇보다 이제 포근하게 느껴진다는 점이 좋은 이제 오늘의 주택입니다. 화면 위쪽 보시면 이제 파란 그 영상 보이시죠? 그쪽이 그 바다가 아니고요, 저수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그쪽 방향이 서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집 앞 이제 도로가 그 이렇게 쬐끄맣게 보여도 이제 시내버스가 다니는 그 도로가 되겠는데 길 진행하는 위쪽 부분이 이제 남향이 나옵니다. 주변 환경 보시면 아주 완벽하게 깔끔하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주택 입구에서 바라보는 오늘의 주택 모습입니다. 들어오는 입구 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뻥뷰가 이제 보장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집까지 오는 도로가 또 경사가 없을 수가 없겠는데요. 무릎 좀 시원찮은 분들은 확실히 이제 무리가 있을 것 같다는 경고성 멘트 드리겠습니다. 저 아래 이제 소나무 있는 곳에 보시면 이제 버스 정류장 팻말이 있는데요. 옛날에는 이제 아무 데서나 손만 들면 탈 수가 있고 또 편한 곳에 내려주기도 했는데 요즘은 이제 안 그런가 봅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제 언덕을 올라와서 한번 쉰 다음에 또 약간의 언덕이 한 번 더 있습니다. 석축공사를 하고서 대지 면적을 이렇게 최대한 확보를 했는데요.
이쪽도 마찬가지죠. 그럼 이제 언덕으로 된 사면을 최대한 줄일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차가 집 앞까지 가려면은 이렇게 길게 이제 진입도를 내는 거는 어쩔 수가 없었겠는데, 요 정도 경사면은 제 생각으로는 이제 지하주차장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올라오면서 왼쪽으로 이제 이렇게 텃밭용으로 아주 딱 맞을 것 같은 여유 공간이 있는데요. 혹시 이제 텃밭이 귀찮다면 작은 정자 하나 놔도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요거는 가스통 보관하는 수납 공간이 되겠습니다. 아주 제대로 만들어 놨죠. 이렇게 이제 안에다가 이제 가스통을 두었고요. 뒤쪽으로 돌아오면은 이렇게 또 널찍한 멋진 그 뒷공간이 있습니다. 뒤쪽 사면도 이제 석축으로 아주 확실하게 마무리를 했고요. 한쪽으로 이제 야외수도 연결을 했습니다. 벌써 겨울 준비 마쳤는데요. 꼭 어떻게 쓰인다는 그 쓰임새가 있는 공간이면 더더욱 좋긴 하겠지만 그렇진 않더라도 여러모로 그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다는 건 진짜 좋은 일입니다. 야간 작업할 일이 있나요? 혹시나 모를 경우 대비를 한 것 같습니다. 11월 중순인데 이제 햇살이 잘 들어서 그런가 이제 머위가 진짜 먹을만하게 자랐습니다. 뒷동산에 이제 과일 종류 나무들 심고 관리도 제법 깔끔하게 이제 해놓으셔서 그런가 보기가 아주 좋습니다. 요 계단은 이제 뒤에 있는 산 쪽을 올라가려고 하면은 조금 힘이 든다고 봐야 되는데요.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설치를 한 건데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꼭 민통선 철책 분위기가 나기도 하는데 방에 나오신 분들은 잘 모르실 겁니다. 옆집과의 경계 이제 펜스로 확실하게 이제 구분이 되고 있고요. 한쪽에는 그 장독대 설치를 했습니다. 요 문을 열면 또 이제 창고가 나옵니다. 이제 내부는 짐이 많아서 찍지를 않았는데 임장하시게 되면 그땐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수 관정 있는 자리고요. 이렇게 장독대가 같이 있습니다. 다시 설명을 드리겠는데 오늘 주택은 이제 상수도도 들어와 있고요. 또 지하수 시공도 되어 있는 겁니다. 잔디 정원이 나오는데요. 이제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은데 위쪽에 자리를 잡아서 그런가 아주 시원한 느낌이 팍 드는 게 요 자체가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벽돌도 이제 새로 시공을 하고요. 이제 창틀도 새로 싹 교체를 했다고 하는데 창틀이 아주 엄청 두껍다고 숨이 차도록 여러 번 설명을 하십니다. 앞쪽으로는 이제 시원한 view가 가리면 안 되기 때문에 키 큰 조경수하고 유실수보다는 키가 좀 안 크는 종류를 선택하셔야 맞을 것 같죠? 이 멋진 view를 가리면 안 되니까요. 햇살 잘 받는 집들 보면은 이제 보는 것만으로도 사실 기분이 좋습니다. 데크는 이제 공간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아서 좀 아쉽긴 합니다. 현재 상태를 봐서는 이제 간단한 티테이블 정도? 이 정도 놓으면 딱 좋겠습니다. 어닝도 이제 새로 설치를 했고요. 시원한 풍경 감상을 하면서 옆집이랑 오손도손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기분 충분히 들 거라는 생각입니다. 이쪽까지 이제 길게 있었더라면 하는 아쉬움은 계속 드는데요. 지금부터는 이제 주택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인데요. 리모델링 한 지가 한 2년이 채 안 돼서 그런가 상태는 아주 최고입니다. 4칸짜리 신발장이 있고요. 바닥하고 이제 오른쪽 벽은 이렇게 타일 마감되었습니다. 중문이 있는데 중문 일부가 신발장에 살짝 가렸죠. 전실 폭이 이제 그렇게 넓지는 않다는 얘기가 됩니다. 왼쪽 방이 있고 이제 주방과 거실이 이어집니다. 주방 오른쪽으로 이제 다용도실이 있고요. 뭔가로 변신할 수 있는 이제 공간이 중간에 있고 오른쪽으로 이제 두 개의 방이 나옵니다. 햇살이 아주 잘 드는 거실이 있는 그 내부 구조로 되었는데요. 한눈에 봐도 깔끔하다는 느낌이 드는 내부가 되겠습니다. 먼저 중문을 넘어서면서 이제 왼쪽으로 나오는 첫 번째 방 보겠습니다. 창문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햇살 잘 든다는 것도 알 수가 있고요. 진짜 내부가 밝아서 좋습니다. 방 크기는 그냥 이제 아담한 정도? 침대를 놓고도 필요에 따라 이제 붙박이장이나 간단한 정도는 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는 정도가 되겠습니다. 도배는 이제 새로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거실 바닥만 타일 시공이 되었는데 아주 깔끔하죠.
주방입니다. 주방 분위기도 좋습니다. 아일랜드 식탁까지 이제 디귿자 모양을 갖췄는데요. 상부장 설치를 안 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이제 수납 공간은 좀 모자랄 수는 있겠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홈 공간을 두어서 식탁을 또 겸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 다용도실로 나가는 문인데 바깥이 환히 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죠? 신축주택 다름없이 싹 다 교체를 해놔서 상태 너무 좋고요. 수납 공간만 좀 넉넉했더라면 더 이상 바랄 것도 없을 만큼 아주 완벽한 주방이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큼직한 창문을 달아서 이제 문을 열면 아주 개방감도 좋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여기도 아주 널찍해도 좋은데요. 세탁기를 놓고서 이제 여유 공간이 많으니까 또 수납 선반까지 여러 개를 두었습니다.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통로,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도 이렇게 공간이 넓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쪽으로는 이제 가스보일러가 보이죠? 짐이 많아서 그렇지 이제 내부 상태 보시면 아주 깨끗합니다. 넓은 바닥에 이제 타일 시공이 돼서 그런가 뭔가 되게 이제 산뜻하다는 기분도 들고 또 넓어 보여 좋죠. 요 공간은 이제 이대로 두기엔 좀 뭔가 안 맞는 것 같고요. 이제 문을 달고 이제 팬트리나 아니면 작은 방으로까지 변신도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물건 같은 걸 또 놓으면은 이제 거실에서 정면으로 보이는 곳이라 암만 해도 이제 보기가 많이 안 좋겠죠. 그렇다고 이제 놀리기에는 너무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에 이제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잘 안 보이는 곳에 숨어 있어서 몰랐습니다. 변기하고 이제 세면대가 한쪽으로 있고요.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주말 주택으로 사용을 하는 거라 이제 사용감 거의 안 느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요 샤워기 위치가 좀 그런데요. 아무래도 이제 문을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물 튀는 것 때문에. 근데 좀 불편하더라도 변기가 이쪽에 자리를 잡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살짝 들긴 하는데요.
어쨌든 이제 공용 욕실 대충 보셨고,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창 방향은 이제 남쪽을 보고 있는 거고요. 여기도 그 내부는 아주 밝습니다. 이제 방 크기는 그렇게 넉넉하다고 볼 수는 없을 정도고요. 그냥 아담한 사이즈, 이제 남향창 덕분에 이제 환하다는 느낌이 좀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긴 합니다. 현재는 이렇게 이제 수납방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방 바닥은 이제 강마루 시공이 되었고요. 거실 바닥 쪽에만 이제 타일 시공을 했습니다. 세 번째 방 이제 안방입니다. 좀 전 그 두 개의 방 크기와는 확연하게 이제 차이가 느껴지죠. 서쪽으로 창을 아주 넓게 냈고요. 침대 놓고서 남는 여유 공간 아주 확실히 넉넉합니다. 붙박이장도 이제 충분히 놓을 수 있겠고요. 그래도 이제 답답한 느낌 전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인 채광 상태 아주 좋죠. 안방 욕실은 진짜 딱 고만한 크기죠. 그나마 이제 널찍한 창문을 내줘서 답답한 느낌은 훨씬 덜하다는 생각이고요. 햇살은 아주 잘 들어서 좋습니다. 붙박이장 없었던 이유가 이제 이 공간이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붙박 그 역할은 아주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정도 되겠습니다. 이제 문을 두어서 먼지 차단 효과는 확실히 있겠고요. 빵 뚫려 있는 거하고 이제 안정감 자체가 틀리다고 봐야죠. 이렇게 해서 이제 욕실하고 이렇게 수납 공간 보셨습니다. 널찍하기도 하고요. 햇살도 잘 들고 아주 좋습니다. 주방이 이제 독립된 것 마냥 한쪽에 자리를 잡아서 그 점은 괜찮은 점이 되겠고, 전체적으로도 공간 개방이 된 점 때문에 이제 시원시원하다는 생각이 또 괜찮게 느껴집니다. 요 소파 공간은 좀 아쉽죠. 뒤에 받쳐주는 벽이 없다 보니까 좀 허전한 감이 있는 것 같고요. 그 점만 보완이 된다면 자리 자체는 아주 훌륭합니다. 햇살 잘 드는 위치에다가 또 이제 한눈에 멀리까지 그 풍경이 확 들어오는 거는 아주 좋습니다.
멋진 아트월이 없다는 점도 좀 아쉬운 점이 되겠고요. 오래된 집을 수리하다 보니까 이 점은 이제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서 그냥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요 그림 나온다는 것만으로 다 용서를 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 구조 때문에 그런 거 말고는 이제 특별히 흠잡을 데 없는 주택이었고요. 또 가격 대비 가성비 아주 괜찮은 주택이라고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매물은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오늘 물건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한데요. 중간 입장에서 보면 이제 접근성이나 주변 여건 따져보고 또 주택이나 이제 내부적인 내용 살펴본다면 가격적인 면에서 아주 괜찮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한번 고민해 볼 만한 매물임에는 이제 틀림이 없다는 설명 곁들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시고요. 늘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태안사랑 넘버원 현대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